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올해 수능은 한파 없이 포근한 날씨를 보였는데요. 다만 날이 흐리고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은 차츰 그치겠지만 남해안은 내일 오후까지, 제주는 모레까지 이어질 수 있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도 약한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우선 오늘부터 내일까지의 비의 양을 보면 제주에 오에서 이십, 전남 남해안과 경남 남해안에 오에서 십, 그 밖의 지역은 오 밀리미터 미만이 되겠습니다. 날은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십삼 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이십 도로 이맘때보다 팔 도에서 구 도가량 높겠는데요. 다만 일교차가 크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인천과 춘천 십구 도, 대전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 십팔 도, 강릉은 십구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십구 도, 부산은 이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전해상의 하늘 흐리겠고요. 남해상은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고 영동과 경북 동해안 산간에는 눈이 섞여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한편 일요일부터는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겠고요. 이후에는 영하권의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